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북실버 IT입니다. 오늘은 어린이들과 함께 구연동화 듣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안데르센 인어공주 이야기입니다.
손을 앞으로 손을 앞으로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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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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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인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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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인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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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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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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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아, 네. 저쪽에 아빠 엄마들까지 좋아 좋아 하니까 여기 해피 할머니가 너무 좋아요. 네, 우리 오늘 아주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드릴 거예요. 자, 여기 뭐라고 써 있는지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세요. 시작. 네, 맞아요. 인어공주예요. 인어공주 이야기는 안데르센 아저씨, 동화의 아버지라고 불러요. 예, 저 덴마크에서 태어난 안데르센 아저씨가 쓴 유명한 인어공주 이야기예요. 안데르센 아저씨는 어떻게 생겼는가 제가 여기 안데르센 아저씨 사진을 갖고 왔어요. 한번 보세요. 안데르센 아저씨. 네, 유럽 사람이라 코가 크고 그렇죠? 네, 예, 삐쩍 마르셨어요. 안데르센 아저씨는. 안데르센 아저씨는요, 이렇게 보니까 예, 덴마크에서 가난한 구두 수선공 아버지 밑에서 태어났어요. 구두를 고치러 오는 집에 예, 조금씩 조금씩 돈을 벌어서 사니까 어때요? 살기가 넉넉지가 않았어요. 그리고 안데르센이요, 삐쩍 말랐어요. 그렇게 잘생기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놀리거나 또는 예, 무시를 당하는 경우가 참 많았어요. 그런데 엄마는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앞에 연못이 있는데 저 연못에 우아하게 날아가는 백조처럼 너는 이 다음에 아주 멋있게 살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아빠는 넉넉지는 않았지만은 책도 좋아했고 시도 좋아했어. 어린 예, 우리 안데르센에게 많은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그래서 엄마와 아빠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상상의 나래를 폈는데 어렸을 때부터 글쓰기를 좋아해서 11살에 동화를 썼대요. 혹시 여기 11살짜리 친구 있나? 손 들어보세요. 11살, 12살, 10살 손 들어보세요. 네, 이렇게 어린 나이에도 자기가 이렇게 생각했던 거를 글로 막 썼대요.
13살에 나는 배우가 될 테야 이러면서 코펜하겐, 덴마크의 서울 코펜하겐으로 갔지만은 실패했어요. 그렇게 잘생기지도 못하고 또 배우가 되려고 하면 많은 걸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갖고 네, 나중에 모든 세계의 사랑을 받는 동화 작가가 됐는데, 안데르센 아저씨가 쓴 글은 미운 오리 새끼 알아요? 네, 그리고 또 눈의 여왕, 또 네? 벌거벗은 임금님, 인어공주, 또 성냥팔이 소년, 아주 그냥 여러 가지 슬프고도 아름다운 이야기가 많이 쓰여졌는데, 대부분의 이야기는 자기 생활 속에서 나온 이야기를 아름다운 문학적 언어로 잘 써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는 그런 글을 썼대요. 자, 여러분 오늘 인어공주를 들으면서 네, 우리 안데르센 아저씨처럼 어려서는 힘들어도 열심히 열심히 노력해서 아주 아름다운 꿈을 펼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라면서 인어공주 이야기를 팝업북으로 할머니가 만들었거든요. 이 그림을 잘 보면서 들어보세요. 인어공주. 깊고 깊은 바닷속에 인어들이 살고 있는 아름다운 궁전이 있었어요. 일찍 엄마를 여인 인어공주들은 할머니의 보살핌을 받으며 자랐지요. 할머니는 인어공주들에게 세상 이야기를 들려주곤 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은 15살이 되면 바다 위로 올라가 세상을 구경할 수 있단다. 막내 인어공주는 밤마다 세상을 꿈꾸며 15살이 되기를 기다렸어요. 마침내 인어공주도 15살이 되었지요. 인어공주는 예쁜 모습으로 단장을 하고 바다 위로 올라갔어요. 바다 위에는 커다란 배가 떠 있었어요. 그 배 안에서는 왕자님의 생일잔치가 한창이었죠.
수많은 불꽃들이 하늘로 솟아오르고 왕자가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아, 왕자님, 어쩜 그렇게 아름다울 수가. 인어공주는 황홀한 듯 왕자를 바라보았지요. 그런데 갑자기 잔잔했던 바다에 폭풍이 몰려오기 시작했어요. 세찬 비바람에 파도가 날뛰기 시작했고 배가 붕 위로 솟구쳤다 쾅 부서지고 말았어요. 왕자는 파도에 휩쓸려 물속으로 가라앉고 있었지요. 안 돼! 죽으면 안 돼! 인어공주는 사나운 파도를 헤엄쳐 왕자를 구해냈어요. 다음 날 아침 바다가 잔잔해졌어요. 인어공주는 모래 위에 왕자를 눕혔지요. 왕자님, 살아나셔야 해요. 인어공주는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어요. 그리고 아름다운 왕자의 이마에 입맞춤을 했지요. 그때 교회 종소리가 울리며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인어공주는 얼른 바닷속으로 들어가 바위 뒤에 숨었지요. 한 아가씨가 왕자님을 발견했어요. 아니, 여보세요. 어서 기운 내세요. 정신을 되찾은 왕자는 그 아가씨를 보고 빙그레 미소를 지었어요. 인어공주는 슬픔에 잠겨 바닷속으로 들어갔지요. 인어공주는 왕자를 잊을 수가 없었어요. 아, 왕자가 보고 싶다. 인어공주는 할머니에게 인간에 대해 물어보았어요. 우리 인어들은 300년을 살지만 인간들은 100년도 못 산단다. 하지만 그들에겐 영혼이 있어서 영원히 살 수 있지. 할머니, 그 죽지 않는 영혼을 저는 가질 수 없나요? 어떤 사람이 너를 진심으로 사랑하면 돼. 둘이 진실한 사랑을 맹세하면 그 영혼이 내 몸으로 들어와 너는 영혼을 갖게 되지. 하지만 인간은 우리의 꼬리를 흉하게 여기니까 그런 일은 절대 없을 게야.
인어공주는 슬픈 눈으로 자기의 꼬리를 내려다보았어요. 단 하루만이라도 인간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인어공주는 무시무시한 동굴에 사는 마녀를 찾아갔어요. 마녀님, 마녀님, 저에게 인간의 다리를 만들어주세요. <laughs> 인간이 되고 싶다고? 다리가 생기면 가리를 걷듯 아플 텐데. 괜찮아요. 왕자가 다른 여자와 결혼을 하면 넌 물거품이 될 텐데. 그래도 괜찮아요. <laughs> 그렇다면 약을 만들어주마. 대신 너의 고운 목소리를 내게 다오. <laughs> 마녀는 인어공주의 혀를 빼앗고 물약을 만들어 주었어요. 인어공주는 왕자의 성 가까이 가서 물약을 마셨어요. 온몸이 날카로운 칼에 찔리는 듯 아팠죠. 아, 아파. 그만 정신을 잃고 쓰러졌어요. 얼마나 지났을까? 누군가 인어공주를 깨우고 있었어요. 여보세요. 정신 차리세요. 눈을 뜨니 아름다운 왕자가 앞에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아, 왕자님. 당신은 누구십니까? 어디서 왔나요? 왕자가 물었지만 인어공주는 말을 할 수 없었어요. 어여쁜 아가씨가 불쌍하군. 왕자는 인어공주를 성 안으로 데리고 갔어요. 벙어리 아가씨, 당신은 나의 생명을 구해준 그 아가씨와 닮았소. 당신과 춤을 추면 참 행복하오. 인어공주는 왕자와 춤을 출 때 다리와 발이 칼에 베이듯 아팠지만 온 힘을 다해 춤을 추었어요. 우리 영원히 헤어지지 맙시다.
어느 날 왕자는 이웃나라 공주를 만나게 되었어요. 왕자는 기뻐 소리쳤어요. 당신이 바로 내 생명을 구해준 그 아가씨군요. 인어공주는 슬펐어요. 아니에요. 제가 왕자님을 구했어요. 인어공주가 아무리 소리쳐도 들리지 않았어요. 드디어 왕자와 공주의 성대한 결혼식이 시작되었어요. 인어공주는 신부의 희고 긴 옷자락을 잡아주었죠. 신랑과 신부가 배에 오르자 화려한 축하잔치가 열렸어요. 밤이 깊어 신랑과 신부가 잠자리에 들었어요. 인어공주는 출렁이는 바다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죠. 그때 언니 공주들이 물 위로 떠올랐어요. 모두 머리들이 싹둑 잘려 있었죠. 마녀에게 우리 머리카락을 주고 칼을 받았단다. 이 칼로 오늘 밤 왕자의 심장을 찔러라. 그럼 너는 다시 인어가 되어 우리와 살 수 있어. 어서 왕자의 가슴을 찔러. 어서. 언니들은 칼을 내밀었어요. 인어공주는 칼을 들고 왕자가 잠든 곳으로 갔지요. 왕자는 신부를 품에 안고 잠들어 있었어요. 인어공주는 손에 힘을 주어 칼을 높이 들었어요. 아, 안 돼. 사랑하는 왕자님을 죽일 순 없어. 인어공주는 칼을 내던졌어요. 그리고는 눈물 어린 눈으로 왕자를 바라보았지요. 불어오는 바람을 타고 바다로 몸을 던졌어요.
인어공주는 마치 몸이 녹으며 바다 거품이 되는 듯 했죠. 그 순간 바다에 해가 솟아오르며 하늘 위로 아름답고 투명한 공기방울들이 떠올랐어요. 인어공주의 몸도 점점 가벼워지며 위로 위로 떠올랐지요. 인어공주님, 당신은 영혼을 갖게 됐어요. 영원 불멸의 아름다운 사랑을 했으니까요. 공기요정들이 속삭였어요. 물결치는 바다가 있는 한 나의 사랑은 영원할 거예요. 인어공주는 공기요정들과 함께 하늘 높이 높이 올라갔답니다.
끝났어.
인어공주 이야기 여러분들 감동적으로 들으셨나요? 네. 자, 우리는 100년뿐이 못 사는데 인어공주들은 저 바닷속에서 300년을 살 수 있대요. 네, 왕자를 사랑한 아주 슬픈 공주의, 인어공주의 사랑의 이야기였어요.
이상으로 성북실버 IT를 모두 마칩니다. 고맙습니다.